태양이랑 드디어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태양. <laughs>
Hi.
아니 여러분, <laughs> 원래 그냥 조용히 볼 수도 있었거든요. 조용히 볼 수도 있었으나 이 경사를 그냥 넘어갈 수 없어서 이렇게 V앱으로 알리고자 왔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어떻게 된 건지 빨리 설명해줘요, 판타지 여러분들한테.
오늘 제가 재윤이 형이랑 영화를 보러 왔습니다. 오늘 저도 영화관 되게 오랜만에 왔는데 재윤이 형이랑 전에 보기로 했던 약속이 있어서 재윤이 형한테 제가 보러 가자고 했어요.
근데 제가 보러 가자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보러 가자 했어요.
<laughs> 아니 갑자기 어떻게 된 거냐면요, 오늘 딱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이제 점심을 먹으려고 하는데 갑자기 깨톡이 오는 거예요. 깨톡을 봤어요. 근데 태양이가 형! 이렇게 보내길래 왜 이러니까 오늘 준비해놓으래요.
뭘 준비했나? 그런 말 없었어요.
내가 <laughs> 뭘 준비하냐 그랬죠. 그러니까 오늘 영화 보러 가자고. 그래서 아 오늘 좀 바쁘다 그랬어요, 제가. 맞죠? 제가 이제 좀 바빠서 커트를 잠깐 했는데 자꾸 치근덕대길래 제가 어쩔 수 없이 보자고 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이번에 영화가 많이 개봉해가지고 영화 보러 왔습니다.
멤버랑 영화 보는 거 처음인 것 같아요.
맞아.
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그래서 제목이 소원이 이루어졌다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보는 영화는 우리가 뭐 보지?
봉어병.
봉오동 전투. 떴길래 봉오동 전투 보려고. 팝콘,
방금 제가 팝콘 샀어요.
그 티켓은 태양이가 생각보다 이게 행동력이 좋아가지고 바로 실천하는 친구라
어제 밤에 영화 보고 싶어가지고 바로 예매했어요, 어젯밤에.
제가 보자고 하자마자 바로 티켓팅을 해가지고 저한테 보여주는 거예요. 형 10시 50분까지 보자. 그래서 아, 알겠어. 그러면서 왔어요. 그리고
아니, 한 번 튕기더라고.
솔직히 챙길만 하지. 그리고 뭐지? 도착해서 이제 제가 V앱을 키고 이제 제 카드를 줬죠. 팝콘 사오라고. 뭐 할 말 없어요? 근데 이렇게 남자들이 영화 보러 오니까 참.
아니, 나 처음이야.
난 많이 있었긴 했는데.
어? 아, 봤어?
인성이 형도 있고 희영이랑도 찍은 거 있었고.
아, 인성이를 봤었어? 나는 영화 한 번도 안 봤어요.
그냥 이런저런.
근데 사실 아직 예고편도 안 봤어요. 왜냐면 재윤이 형이 이걸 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이 영화를.
저는 포스터만 보고
근데 저 일부러 안 찾아봤어요.
막 땡겨가지고.
한 번에 영화 보려고. 지금 <laughs> 여러분도 팝콘 먹을래요?
이거 제 픽이에요.
카라멜이에요, 카라멜. 근데 원래 카라멜이 제일 베이스잖아요. 나도 좋아해요.
이게 제일 베이스야?
카라멜 대부분 카라멜 맞지? 여러분들 오늘 저희 생각 많이 해주세요. 저희 얼굴 봤으니까 이제 진짜 갈게요.
예.
음.
둘이 요즘 어때요?
어?
뭐야?
아, 요즘
둘이 요즘 어때?
둘이 사이 어때요?
너무 찝쩍대.
<laughs> 아니 둘이 영화도 봤더만. 그래서 내가 내 재윤이한테 그랬어.
내가?
왜 너네 둘만 가냐.
어, 영빈이 형 서운하다 그랬어.
어, 나 진짜 서운했어.
아, 진짜로?
어, 진짜 서운하다 그랬어.
어.
영화 뭐 봤어요, 최근에?
봉오동 전투.
어, 봉호.
아, 보도
어. 근데 약간 찝쩍댄다는 말은 태양인 쪽에서 요즘 더 같이 놀지 않아?
어,
어필이 많다는 거죠.
여기에서 저를 찝쩍대는.
아, 여기에서.
응.
아,
근데 요즘
네.
연락 자주 오길래.
재윤이 형의 매력이 상당히 업됐기 때문에
네.
어?
어떤 매력을 그렇게.
야, 이거 좀 궁금하다. 어, 또 왔다.
어, 자, 왔다.
아, 시킨 게 그래도 오네요.
어, 계속 와야지.
재윤이의 매력이 뭔가요?
재윤이가 일단 갔으니까 재윤이 없을 때 빨리 얘기해줘요.
원래 이런 거
재윤이의 매력이 어떤 매력에 푹 빠졌는지.
없을 때 얘기해야 돼.
그러니까
그런 거 있잖아요. 그 뭔가 학생 때는 모르던 그런 매력이
학생 때는 모르던? 무슨 의미지?
살짝 보는 눈이 바뀐 거죠.
살짝 귀엽고 이쁜 걸 좋아했다면 예를 들어서, 근데 뭐 한두 살
학생? 어.
음.
더 먹으면 살짝 멋있고 뭐 섹시한 걸 좋아하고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재윤이가 멋있구나.
어.
살짝 멋있어요.
아, 약간 그러니까 너가 생각하는 그런 워너비가 계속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구나.
그렇죠. 원래 새우가 해주면 맛있는데 벗겨 먹는 게 힘들어가지고 잘 안 먹었거든요.
새우?
네.
새우 벗겨줄게.
재현씨, 최근에 그 요리 방송했잖아요.
예? 네. 아, 예. 그 팬케이크
그때 예, 제가 다 봤어요.
<laughs> 재밌었어?
제가 없이 혼자 해보니까 어땠어요?
사실
어땠던 거예요? 할만했어요?
약간 단팥빵에 빵꾸 없는 느낌?
그래도 쉽지 않았구나.
그치.
사실 방송 보면서
하고 싶었구나.
형 도와주고 싶었어. 형이 다 태워가지고
그래. 그게 진정한 파트너야.
보면서 조금 아쉽더라고요. 다음에는 제가 한번 팬케이크를 도와줘야겠구나 싶은 생각을 하면서 방송을 봤습니다.
여러분, 태양이가 이렇게 오늘 직접 보고 사왔어. 바빠서 못 가서 미안. 생일 축하해 <laughs> 재윤이 형. 아무튼 선물 준 게 정유정 작가님의 완전한 행복. 또 하나 더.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
소크라테스 익스프레스.
나는 형.
아, 나 근데 궁금한 게 있어. 형 내가 준 책 읽었어?
아직.
언제 읽어?
그거 뭐지? 좀 많이 나한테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그러니까 그 허투루 읽기 싫은 거야. 뭔지 알아?
그래서 언제 읽을 건데?
그러니까 자기 전 이럴 때 너무 짧아.
자기 전에 안 읽었잖아. 어.
그러니까 아예 그냥 책을 읽는 날을 만들어서 읽고 싶어.
아니, 재윤이 형이 은근히 책을 별로 안 좋아해.
은근히?
뭘 안 좋아해?
책을 안 좋아해.
은근히 안 좋아하는 거야?
좀
안 좋아한다는 말을 한 적이 없어 나.
그러니까 안 읽는 것 같아.
읽을 기회가 없어서 안 읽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이번 기회에,
그러니까 지금 읽을 기회가 생겼는데 안 읽고 있는 거잖아.
아휴, 지금은 내가 읽을 기회를 만들고 있는 거고.
아니 그러면 나는 형한테 약속 하나만 받아낼게.
그래 그래. 그렇다 하자.
9월 안에는, 아니 넉넉하게, 아 진짜, 아니 보내지 말고 형이 올려.
내가 감상문 써서 보내줄게. 아, 그래.
아니 그러니까 길게 안 써도 되니까.
그 책, 그 네이버에 그 감상평 남길게.
이 책을 읽었는데 어땠는지.
네이버 그 <laughs> 책 도서.
네이버?
그 책 판매하면 후기 같은 거 있잖아.
어,
거기 한번 남겨볼게.
알겠어.